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음악이 뚠뚠뚠뚠뚠뚠 카 이렇게 나와요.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움직여줄 건데 천천히 다리 킥 놓고 웨이브로 올라와서 왼쪽 무릎 포인트 한 번 더 웨이브 올라오면서 손까지 올려준 다음에 고개를 위로 들면서 쿵 터쳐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왼발을 들면서 손은 오른쪽으로 스윙하고 센터에서 잡고 그 다음 몸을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오른손은 다운, 왼쪽 손은 센터 쪽으로 밀어주세요. 그쵸? 그 다음에 고개만 왼쪽으로 가주시고 왼손이랑 오른다리랑 같이 느낌을 맞춰서 팍 터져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앞에 놓으면서 bounce, bounce, 터치, 터치 한 다음 오른발 들면서 오, 왼, 다운. 오케이. 이렇게 온 다음 오른발을 밟으면서 눌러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가 골반을 오른쪽, 왼쪽으로 웨이브를 해주시는데 다리는 밟아주시면서 웨이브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손은 그때 up으로 올려서 7, 8 올라와서 1, 2, 3, 4, 5 할 때 왼발, 오른발 가져오고 손 up, 손 내리고 킥, 킥, 킥 한 다음에 오른쪽 그대로 내려오고 왼발, 오른발. 그쵸? 그러면 한번 끊임없이 연결로 이어서 해본 다음에 천천한 음악부터 맞춰봅시다. 5, 6, 7, 8 차카타 차카타 붐 and 1 and 2 and 3 4 and bounce bounce touch 5 and down 리듬 붐 하 하 스 스 에이 붐 칙칙 카카카 우. 오케이.
I be my Valentine. Yeah. You like me, you like me, I'm
네, 그럼 한번 빠른 음악에 맞춰보겠습니다.
네, 그럼 파트 2를 진행해 볼게요. 파트 2. 파트 2는 저희가 파트 1 마지막 스텝이 다 달려지고 나서 7, 8 한 다음에 조금 잠시 풀어줄 거예요. 풀어주는 동작을 해줄 건데 다리 스텝만 먼저 배워보면은 이 왼쪽 다리를 앞으로 밟고 그 다음에 밀어주세요. 그쵸? 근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할 때 살짝 오른발로 도움발을 주면 좀 더 느낌이 살거든요. 1 and 이런 식으로 살짝 몸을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7, 8 한 다음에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밟으면서 1 and 할 때 손도 같이 그냥 리듬 타주시면 돼요. 리듬 타고 이 중심, 왼다리가 지금 중심을 못 잡고 있죠? 그럼 앞에 같이 놓으면서 같이 중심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뒤로 몸을 숙인 상태에서 가면서 bounce, bounce. 그쵸? 되게 그냥 여기는 just dance, 그냥 댄스. 7, 8, 1 and 2, 3, 4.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밟으면서 1, 그 다음 손은 몸쪽으로 당기면서 왼쪽 다리를 가져올 거예요. 2, 그 다음에 down이 3, 4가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면서 4로 잡아줄게요. 한 번 더, 여기부터 7, 8, 1 and 2, 3, 4, 5 and 6 and 오케이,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손을 먼저 뿌릴 거예요. 그쵸? 뿌리는데 이게 엄청 되게 춤이 재밌는 게 하나만 바뀌어도 되게 달라 보여요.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이렇게 뿌리는 거랑 몸을 같이 약간 이렇게 쳐주면서 뿌리는 거랑 되게 다른데, 그래서 저희도 고개를 같이 쳐주면서 뿌릴 거예요. 품, 그쵸? 약간 hey, 약간 이런 느낌으로 7, 8, hey 한 다음 내가 이 손을 친 느낌을, 손을 친 힘을 받아서 다리까지 같이 in으로 말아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7, 8, 1, and. 그쵸? 이런 식으로 동작이 팔하고 다리하고 이렇게 따로 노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느낌을 연결해서 1, and 이런 식으로 와주시고, 그 다음에 shoulder만 Up! 그 다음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줄 거예요. 내가 이 shoulder를 up에서 keep한 상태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려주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의 속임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내가 정직하게 shoulder를 위로 올렸다가 옆으로 가면은 그 다음에 손을 컨트롤하는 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shoulder를 up 한 다음 살짝 이렇게 봐줄 거예요. <laughs> 45도 느낌으로 shoulder up 한 다음에 착 해서 여기서부터 하면은 손 뿌리고 다리 shoulder change, 그쵸? 하는데 여기는 그냥 살짝 위트 있게 그런 센스 있게 좋아요. 한 다음에 여기서 손을 컨트롤 해줄 건데 손만 먼저 배우면은 right, left, move, move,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할 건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딱 움직일 부분만 움직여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그냥 몸을 다 keep해야 되고 눈동자도 움직이지 말고 그냥 완전 다 <laughs> 움직이지 말고 그냥 just 손만, hand만 움직이면 돼요. 여기서 1, 2, 3, 4, 5, 6, 그쵸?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아마 이 컨트롤을 되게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 부분이 좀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실 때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천천히 하시다가 slow, 오케이, slow one more time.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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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다가 점점 빠르게 해줘요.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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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오케이, 좀 더 빠르게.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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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오케이, 좀 더 빠르게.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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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5, 6, 7, 8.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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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는데 컨트롤을 할 때 중요한 점은 힘을 너무 과하게 주면은 오히려 안 돼요. 그냥 오히려 힘을 빼고 내가 그냥 진짜 누가 내 팔을 이렇게 올린다는 생각으로 힘을 빼시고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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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8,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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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넣어주시면은 1 and 2 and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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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그쵸? 박자가 여기서 그나마 조금 천천히 해주신 다음에 원박자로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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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렇게 할 거예요. 한 번 더. 7, 8, 1 and 2 and 3, 4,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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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 손을 이 왼쪽 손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옆에서 보여드리면 손만 넣고 이 왼쪽 손을 돌려서 down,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이게 동작이 연결이 되게끔. 그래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은 stop, stop, 빨리, 빨리, 그 다음에 1, 2, 3, 4인데 여기서 다리가 있어요. 오른손을 넣으실 때 다리를 들 거예요. 다리를 up 했다가 왼손을 말 때 놓고 그 다음에 손이 내려올 때 같이 down, 그 다음에 정말 모든 공기가 위로 가는 것처럼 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끊임없이 저랑 천천히 연결을 해볼게요. 파트 2, 7, 8, 1 and 2, 3, 4, 5 and 6 and 1 and 2 and 3, 4, 칙칙칙칙, 붐, 카, down, up. 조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and 6 and 1 and 2 and 칙칙칙칙칙, 붐, 카, down, up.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천천한 음악에 맞춰봅시다.
You like me, I need somebody love me. Nothing
빠른 음악에 맞춰볼게요.
I wish
네, 그럼 파트 3를 해볼게요. 파트 3. 파트 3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나간 적은 없는데 온라인이고 유튜브로 여러분이 반복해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제가 파트 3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후 왔어요. 그 다음에 빠도블레라는 스텝을 이용해서 1 왼쪽 다리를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주신 다음 오른쪽 다리를 바로 inside로 outside로 inside 이렇게 세 번 비벼줄 거예요. 지기지 이런 느낌, 지기지 이런 느낌으로 비벼주시고 이 다리를 그대로 내려놓으세요. Down. 그리고 점프를 해주실 건데 왼쪽 다리를 오른쪽 있는 위치까지 끌어오면서 up 하시고 오른쪽 다리를 내려놓으면서 한번 눌러줄 거예요. 손은 라운드 형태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 힘을 받아서 왼쪽으로 한 번 더 눌러줄 거예요. 그쵸? 그 다음 자연스럽게 돌아와서 다리를 비벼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비벼주는데 조금 빨라요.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까 손 컨트롤 연습한 것처럼 여기도 천천히 해보고 점점 속도를 높여가는 거예요. 7, 8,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차차차차 7, 8 차차차차 7, 8 차차차차 하시는데 손은 그대로 이거를 들어주면서 하고 나서 손을 몸쪽에 가져오고 내려놔 줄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으로 라운드 형태로 또 오른쪽 손을 그려줄 건데 왼쪽 다리를 중심을 이게 in으로 돼 있잖아요. 이거를 아웃으로 바꿔주면서 턴을 탁 돌려줄 거예요. 그렇죠? 다시 이 상태에서 저희가 둘 다 inside에 있어요. 근데 턴을 돌 때는 이게 in으로 돼 있으면 안 돌아가요. 이게. 그래서 이 발 포지션을 아웃으로 바꿔주면서 탁 이렇게 돌려요. 따라라랑 꿍까 한 다음에 왼쪽 다리를 바꿔주면서 붐, 오른발 놓고 왼쪽 엉덩이를 두 번 돌려줄게요. 하나, 둘, 휘들고 손은 풀어요. 그냥 두 번 느껴주시고 왼쪽 다리를 up 놓고 down, 오른쪽 스텝 1, 2, 3, 4 and 한 다음에 마지막에 경쾌한 비트가 나와요. 그때 위에서부터 isolation을 타줄 건데 치크치크 카. 오케이, 7, 8, 치크치크 카 한 다음에는 뒤에는 그냥 여러분의 춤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파트 3였는데 파트 3 끊김없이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파트 3 끊김없이 여기부터 가볼게요. 저희 팔 컨트롤 끝나고 나서 7, 8, 1, 2, 3, 4, 5, 6, and 7, 8, down, 점프, 스윙 눌러주고 지기지기 hands turn and wow, wow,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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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스그스그 캉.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끊임없이 연결로 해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맞춰볼게요. 5, 6, 컨트롤부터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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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5, 6, and 7, 8, down, up, 8, 8, 지기지기 가져오고 턴, 8, 리듬 타고 착착착착착착 붕착 스그스그 깡. 그쵸? 근데 여기는 조금 빨라요. 두구두구 깡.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천천한 음악에 맞춰봅시다.
I want to champion for me.
파트 1부터 파트 3까지 처음부터 연결로 끊김없이 저랑 마킹 해본 다음 천천한 음악, 빠른 음악에 맞춰볼게요. 5, 6, 7, 8, 9, and 1 and 2 and 3, 4 and bounce, bounce, touch, 5 and down. 리듬, up, up, 쿵, 카, 카, 칙칙, 쿵, 착착, 에이, 하. 1 and 2, 3, 4, 5 and 6 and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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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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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에이, down, up, 스텝, 다라라, down, up, 에이, 하, 치키, 치키, 손, and go, and 리듬 타고, 쿵, 착, 스스스스. 오케이.
I did my Valentine. You feeling me up time. You like the let me just survive. I'm feeling it I am so upset. Want to chop your nkwobi. Somebody matter we she ule. Una You love nwantiti. You make a bad man sing.
KRT.
I did my Valentine. You like the let me just survive. I'm feeling it, I am so upset. Want to chop your nkwobi. Somebody matter we she ule. Una You love nwantiti. You make a bad man sing.